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사업주 추락 사고 예방 자체 점검 체크리스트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요거 하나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요 양식은 저가 만드는 게 아니고 그 노동부에서 보내온 양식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clears throat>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걸 일단은 다운 받으셔갖고 있는 현장은 다운 받고, 아니 없는 현장은 다운을 받으시고, 있는 현장은 그냥 요걸 프린트를 해서 A3로 크게 하세요. 그래가지고 코팅을 해가지고 협력업체 아니면 그 담당 공종별로 한 두 장씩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같이 그 일일 안전 순찰이라든가 현장 점검을 하면서 이런 걸 하나씩 체크해 가면서 그 점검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걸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그렇게 아시죠? 일단 사업주 추락사고 예방 자체 점검 체크리스트라고 있죠. 여기에서 이제 건설 현장 추락사고 예방 자체 점검표라고 이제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현장명에다가 여러분들 현장명을 적으시고, 자, 점검자는 이제 현장 책임자인데, 그 점검자는 뭐 공사, 안전, 뭐 일일 안전 순찰자, 뭐 이런 이름을 적고 서명을 이 코팅한 위에다 서명을 하고 그걸 사진을 찍어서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동자하고 같이 근로자하고 같이 했으면 근로자 서명도 받으시고요. 자, 먼저 위로 조금 올려주세요. 자, 안전통로 확보 여부. 안전통로 확보 여부. 자, 1번 안전통로 확보 및 사용 상태 유지 여부. 안전통로가 제대로 확보가 되어 있는지, 이 사용 상태는 가능한지 이런 여부를 점검해서 점검 결과가 양호하면 양호, 불량이면 불량, 어디가 불량이다 그러면 그걸 조치를 하게끔 바로 그 협력업체라든가 안전시설팀을 통해 가지고 그 점검 결과를 지시를 하고 조치사항을 어떻게 조치를 했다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통로 주변 안전 표지 등 통로 표시 상태는 어떻게 적정하게 되어 있는지 그런 것도 점검 결과를 결과를 여기다가 양호라든가 뭐 불량 여기 적으시고, 불량했을 때는 조치사항을 적으시면 됩니다. 통로 주변에는 접근금지라든가 추락주의라든가 이런 타포린, 그리고 여기는 근로자 통로입니다. 이런 표지판을 세워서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음은 이제 비계상의 추락 방지에 대해서 보시면, 작업 발판 구조 및 설치 상태는 양호한지 불량인지 점검을 해주시고, 이 작업 발판 단부 끝에 단부 떨어지는 곳이 안전 난간 상태, 설치 상태는 튼튼한지 느슨한지 이런 걸 꼼꼼히 여러분들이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락 방호망 설치는 어떻게 돼 있는지, 어디 구멍 난 데는 없는지, 풀린 데는 없는지 이런 걸 꼼꼼히 체크를 하셔가지고 점검 결과를 쓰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철골 이제 작업 시의 추락 방지에 대해서 승강로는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응? 승강로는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그런 상태에 또 체크하시고, 또 철골 밑에 거기에는 추락 방지망, 추락 방호망 및 안전대 부착 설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대 및 부속 설비의 이상 유무는 없는지, 그리고 아침, 오후 이 TBM 하실 때 같이 안전벨트 고리를 걸고 잡아당겨도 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전대 점검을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것도 여러분들이 TBM을 진행하던 일일 안전 순찰자들이 TBM을 진행하든 간에 TBM 끝나고 지적 하기 전에 안전벨트 고리를 다 여럿이 팀별로 걸어서 한번 잡아당겨 봅니다. 제대로 작동이 그 고리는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붕 작업할 때 이제 그런 지붕 작업 공종이 있으면 폭 30cm 이상 작업 발판 설치 상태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거하고, 또 하부에는 추락 방지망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지붕 끝부분 끝단부에는 안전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 안전난간은 적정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지 튼튼하게 이런 것도 면밀히 체크를 하시고, 지붕 난간이라든가 이런 난간대는 여러분들 보시면 가끔 그 로프로 이용해 가지고 하는데 그 로프는 안전 난간 역할을 못합니다. 반드시 단관이라든가 강관 파이프를 이용해서 45 중간 난간대, 상부 난간대, 상부는 90에서 120, 중간은 45 정도로 해가지고 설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구부 상의 추락 방지가 나오죠. 그러면 개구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개구부는 발생 즉시 막아야 됩니다. 발생 즉시 막아야 되고, 그 안전난간이라든가 울, 덮개 등 방호 조치가 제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것도 면밀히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임시로 난간 등 해체할 때는 추락방지막 및 안전대 부착 설비 설치 상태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안전시설물은 임의대로 해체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안전시설물을 해체를 하려면 반드시 안전팀의 사전 승인을 받고 해체를 하게끔 그렇게 교육을 시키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락 예방 개인보호구에 대해서 안전보호 안전대가 있죠. 개인보호구는 적정하게 지급했는지, 적정 보호구를 지급했는지, 적정한지 이런 걸 점검을 해주시고, 노동자가, 근로자가 지급받은 개인보호구는 적정하게 착용을 하는지. 자, 개인보호구는 사업주는 근로자에게 줘야 할 의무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그걸 받을 권리도 있고 착용해야 되는 의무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타 추락재 예방에 보면 기타 추락재 예방을 위한 안전시설의 설치 상태, 그래서 이건 모든 게 필요한 거죠. 여기 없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하나씩 점검을 하시고, 어디 추락될 만한 게 추락할 상태가 그런 있으면 여러분들이 항상 현장 점검을 통해 가지고, 아니면 공사팀이라든가 일일 안전 순찰차들을 통해 가지고 그런 걸 조기에 발견해서 사전에 사고가 발생되기 전에 그런 걸 조치를 해가지고 완벽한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먼저 보고 설치고 그렇게 다녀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임무는 지도 조언이지만은 그 여러분들이 그런 불안전한 상태라든가 불안전한 행동 이런 걸 보시고 지도를 하고 조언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